요즘 전기 수도 요금 내기도 빠듯하죠? 거기다 휴대폰 요금, 주유비까지 나가니 한숨만 나오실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을 들으시면 아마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이제야 알았지? 정부에서 주는 부담 경감 크레딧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원래는 전기, 수도, 가스 요금, 그리고 사 대 보험료에만 쓸 수 있었는데 팔월 십일일부터는 휴대폰 요금이랑 차량 연료비까지 쓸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즉, 매달 빠져나가는 핸드폰 요금도 주유소에서 넣는 기름값도 이 오십만 원 지원금으로 결제가 가능하다는 뜻이죠. 조건만 맞으면 바로 신청 가능하고 승인되면 올해 연말까지 자유롭게 쓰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건 나는 안 될 것 같은데 하시는 분도 일단 신청해 보는 게 무조건 이득이라는 거예요. 안 되면 그냥 끝이고 되면 바로 혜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디에 쓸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주의사항과 앞으로의 계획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놓치면 그냥 내 돈 나가는 거고 알면 그만큼 아끼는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돈 되는 정보를 제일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부담 경감 크레딧은 소상공인의 매달 고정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연매출 삼억 원 이하, 매출이 일 원이라도 있는 소상공인이라면 신청할 수 있고 유흥, 도박, 사행성업종만 제외됩니다. 지원금은 카드 포인트 형태로 최대 오십만 원 지급, 사업자당 한 번만 받을 수 있죠. 처음 이 제도가 시작됐을 땐 소상공인의 고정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전기, 수도, 가스 요금과 사 대 보험료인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에만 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 일 중소벤처기업부가 중대한 발표를 했습니다. 팔월 십일일부터는 통신비와 차량 연료비까지 사용 범위를 확대한다. 즉, 기존 일곱 개 사용처에서 총 아홉 개 항목으로 넓어진 겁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쓸 수 있는 항목이 늘었다는 차원을 넘어 그동안 사용이 어려웠던 사장님들에게 새로운 출구를 만들어줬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사실 이 제도엔 한계가 있었습니다. 집합건물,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입주 사장님들은 전기 수도 요금이 관리비에 포함돼 있어서 직접 결제가 불가능했죠. 증빙 절차도 번거로워 신청을 포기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생각한 겁니다. 누구나 내는 비용이 뭘까? 그 결과가 통신비와 차량 연료비 추가입니다. 핸드폰 요금과 주유비라면 업종, 건물 형태 상관없이 거의 다 해당됩니다.
다만 여전히 관리비 고지서 기반의 공과금 지원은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중기부는 이 부분은 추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신청은 아주 간단합니다. 부담경감 케이알 접속, 카드사 선택 선택 후에는 변경 불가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 후 자가진단, 본인 인증, 약관 동의, 행정정보 공동이용에 동의하면 서류 제출 없음, 신청서 작성 후 제출. 신청 마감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일까지지만 예산이 먼저 소진되면 조기 마감됩니다. 사용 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며 남은 포인트는 국고로 환수됩니다. 핵심은 일단 신청부터입니다. 해당이 안 되면 손해 없고 되면 바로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신청 방법 기억 안 나실 수 있죠? 그래서 구독해 두시면 언제든 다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사업 예산은 무려 일조 오천억 원입니다. 이 중 약 일조 칠백억 원이 이미 집행됐고 현재 약 오천억 원이 남아 있습니다. 신청 기업은 약 이십육만 개사, 선정된 곳은 이백십만 개사로 집계됐습니다. 예산이 넉넉해 보여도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신청이 몰리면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또 남은 예산은 다른 용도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으니 미루면 손해입니다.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관리비에 포함된 전기수도 요금은 결제 불가합니다. 카드 포인트 사용은 등록한 카드로만 가능합니다. 건강보험료 결제 시 영 점 팔 퍼센트의 수수료 발생합니다. 자동이체를 쓰고 있다면 해당 카드로 재등록 필수입니다. 연말까지 꼭 사용해야 하며 미사용분은 환수됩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공과금 납부액이 적다면 사 대 보험료 결제로 금액을 소진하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또 차량 연료비는 주유소 결제뿐 아니라 일부 전기차 충전소까지 포함될 수 있으니 사용 전 카드사 고객센터에 꼭 확인하세요. 정부는 앞으로 지원처를 더 넓히는 걸 검토하고 있습니다. 상용차 정비비, 임대료까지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오십만 원 지원이 아니라 소상공인의 현금 유동성을 높이고 매달 반복되는 지출 부담을 줄여주는 안전망입니다. 혹시 주변에 이 소식을 모르는 사장님이 있다면 지금 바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우리가 함께 움직이면 다음 정책은 더 커집니다. 감사합니다.